생성까지 남았습니다.
게이드.
야!
와.
와, 말이 되냐 저게?
야, 뭐야, 씨.
포션 가져오겠다.
어, 뭐야. 아, 스카너 상대구나.
하나로 뭉쳐.
이거 먹히겠다, 초반에.
니 왔어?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뭐야? 아, 스카너.
야, 코르키 너무 귀여워. 엉덩이 봐봐.
어, 스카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앞에 앞모습. 오.
엉덩이 해봐, 엉덩이 해봐.
옆모습, 옆모습.
엉덩이 해봐.
엉덩이.
그거 뭐 해봐, 뭐 해봐.
어,
모션 뭐 있더라?
아, 엉덩이 보여주면서 해. 어, 그거. 어, 졸라 귀여워.
불귀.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여기 먹혔다.
아니 근데 코르키 저 스킨충 아니야 그냥?
아니 아까 한 판
<laughs>
네.
했는데 나쁘지 않았어.
존나 갑자기 극딜 넣네.
아니 왜 사패했는지 알 것 같네요.
뭐라고?
보나마나 스킨 산 거 다 해봤겠지 또.
계속 나아가야 해.
소리야.
<laughs> 왜 이렇게 싫어하냐, 박동을.
아니 피즈 아직 못 해봤어.
아니 솔직히 맞지? 근데 다 해봤지 너.
피즈 못 해봤어 아직. 지금 할 예정이야 다음 판에.
아까부터 그냥 혐오하던데?
다음 판에 할 예정이야.
그거 못 맞췄어.
아, 이게 맞아?
화살을 날려볼까?
말이 되나?
야, 안 될 것 같은데?
사과 쿨 체크.
나 6초, 5초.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야, 미포 1렙 2 찍었지, 브랜드야.
그랬는데? 그랬던 것 같아.
오케이.
절대 빗나가지.
지나가요.
우리 2렙.
아. 아. <laughs>
배 아프네.
이거 2 한번 뺄게. 이거 퀴잘 날라온다.
그래, 잘해.
그래서
나이스.
어, 나 개빡치네 이제.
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
스카너 올라간다.
까비.
스카너 올라간다 top으로. 삼거리 쪽으로 올라간다 스카너.
속공!
아, 나이스. 아, 브랜드 너무 좋아. 맞다, 나 마이크 고쳤거든? 찌직거리면 말해줘, 바로.
미간에 꽂아주지.
아.
퍼스트
나이스.
야, 럭스가 잘 못하는 것 같지 않냐?
땡겨, 땡겨, 땡겨.
나 잘하는 거지.
어, 그거 맞아. 너 브랜드 진짜 잘해.
이거 집
라인.
가까이 올 수 없을걸?
갔어?
어, 갔어야 됐어, 이제. 야, 이거 라인 밀래?
집 갔나봐.
야, 근데 솔직히 라인 밀어도 템 사올 게 딱히 없긴 하거든?
지금이야, 빨리.
브랜드 mana 좀 아껴. 쟤한테 쓰지 마, 스킬. 얘한테 써, 쟤한테. 야, 근데 미포 스킨 진짜 이쁘다. 저거 뭐지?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기동, 기동 어쩌고.
저 카이사랑 세트인가? 기동총격 뭐 그 있는데 카이사도.
어, 그거 맞을걸?
딱 한 방이야.
스카라 봤지?
스카너 봇.
어.
싸워. 준아. 갈게. 끝까지 가.
스카라 봇, 스카라 봇, 스카라 그냥 봇.
내 정확.
아, 나 집 가기 애매한데?
먹어도 돼.
나 집 가기 애매한데?
나이스.
나이스. 야, 스카라 올라갔을 거야. 조심해라.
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미드 봐줄게.
위험했다. 야, 럭스 개 못해, 진짜. 와, 진짜 못해, 이거.
승리는 언제나 나의.
얼마나 못하길래.
너무 못해, 진짜. 충격적으로 못해.
가자. 아닌가? 아닌 것 같아.
좀 애매해. 스카너 위치 모르니까 하지 말자.
항상 집중해.
아, 근데 지금 너무 아쉽긴 하다, 저거.
야, 잠깐만.
라인 밀면 잡아. 아, 몰라, 씨.
뭐야. 안 갈 뻔.
아, 몰라 하고 잡는다고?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얘 풀도 못 뺐어.
스카너 뭐, 미드.
당황해가지고.
관역에 맞춰.
스카너 위쪽 무빙이냐?
어.
스카너 위에 있어.
그러네. 이거만 밀고 빼야겠다.
나 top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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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빼지마.
힐 힐.
까비,
와, 저기 안 죽어?
하나로 뭉치면 우린
어, 야, 뭐야, 미친!
와, 야,
스카너
이거
유성 날라가서 죽었어.
집.
바라딜 때문에.
스카너 집 가.
뭔지 알지? 너 도트댐 들어가다 그거 돌았어, 유성쿨.
패시브.
아, 미친놈아! 아니.
에바네.
<laughs>
기다려, 기다려.
딸피, 딸피 위협, 딸피 위협.
형 보이게 같다. 아.
궁 키고 바로 들어가. 스킬 돌면.
돌았어, 돌았어. 근데 내가 녹으면, 나이스.
내 차보다 빠르실까?
아니, 왔다. 스카너 왔다.
과연?
잡아보자.
아니, 근데 코르키 왜 궁 썼다고 안 알려줌?
아니 못 봤어. 나 집 갔다 오는 타이밍이었어.
<laughs>
나이스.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최재 나 궁 on이거든?
아트 개좋잖아.
이거 럭스 박을까?
<laughs>
최재?
아, 근데 네가 너무 갱을
아니면 미포 박을까?
나,
잘했어.
근데 나 은근 잘하는데?
나 그거 닿는 데에서 해.
나 솔랭에서 이렇게 못해.
그니까 오더 같이 하면은.
어.
최재 이거 미포 한번 잡자.
우린
힐 없는데 지금. 미포 궁 있긴 하거든? 근데 이거 너 미니언한테 걸리면 안 되지.
이 Q가 미니언 어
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이거 다 정리하고
스카너가 아마 이쪽이야.
그거 확인 한번 해줄게.
아니, 죽어서
프렐요드를 위하여.
아까 죽었어.
거기, 죽어서 거기 갈 거야 아마.
라고?
어, 저기 봤지? 스카너?
근데 지리지 않냐?
안 할게. 안 할게.
저기 있는 거 어떻게 따라갈 줄 알아?
안 할게.
나 지리지. 저거 어떻게 따라갔을까?
개쩔어 개쩔어.
<laughs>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나 공지원 가능. 스카너. 오.
어, 고?
스카너 어디 있는데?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앞뒤로 갈
스카너 bottom 블루 줬어.
모르지.
방금 블루 줬어. 어.
야, 나 죽었다. 아, 죄송. 나이스! 이거 잡아! 다 잡아버려!
개꿀.
<laughs> 너무 시끄러.
아니 CS 너무 맛있게 먹네 미친.
아, 누가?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어?
네 얼굴 브랜드.
<laughs> 미친 새끼. 존나 웃기네.
하나로 뭉쳐.
아니 CS 먹어서 그래?
이 CS 나 CS 안 먹었어.
존나.
존나 웃기네.
다 먹었어 그냥.
씨발.
아니 무슨 소리?
네 얼굴 브랜드 씨발.
아, 다,
아, 존나 웃기네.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아, 제압됐네.
괜찮. 아, 럭스 속박 너무 무섭다 진짜.
계속 나아가야 해.
나 궁 22초.
스카너 돈 빠졌어 top에서?
화살을 날려볼까?
아니, 안 썼어.
오케이. 이건 좀 위험하네 이건.
뭐야 이거?
bottom에서도 안 썼지 않았냐?
이거 뭐야 뭐야?
on인가 봐.
뭐야 이거? 이거 바뀌었어 이?
아니?
그냥 스킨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원래 이런가?
잘하고 있어. 뭐
원래 터지나? 이가 마지막에?
아, 그거 유성 아니야?
그 뭐 특성 때문에 그런가 봐요.
스카너 또 top?
유성 아니야, 유성?
아, 이걸 앞으로 피한다고?
아, 이거 또 당해졌네. 스카너 궁 썼어?
나이스! 각 제대로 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체제 나 CS 좀.
<laughs>
절대 빗나가지 않지.
아, 잘 먹었다.
거기 핑와. 아니야, 핑와가 아니구나.
핑아 맞아. 갈게.
응. 근데 스카너 위에 있을지도 모른다 지금.
날 인도해.
궁 없어.
나 집 갈게, 체제. 나 이거 그거 몰락 나와.
아, 까비.
앞비전? 앞비전은
스카너 있나봐.
승리는 언제나.
야, 너 이거 언제 쓰냐? <laughs> 뭐야, 왜 이래? 아니, 왜 이렇게 느려?
아트록스 저거 뭐야? 멋있다.
<laughs> 아니, 이제서야?
이제 봤어?
산타야 저거?
싸워 싸워 싸워.
속공!
싸워 싸워 싸워.
야, 나이스! 아트 터졌다, 궁.
먹어.
나이스! 야, 준아, 아트록스 좋다. CS 빼고 다 좋다.
네가 내 꽂아주지.
<laughs>
어, 하나 쪽으로 할까?
어.
두 개 할까?
야, 우리도 채굴하고 싶은데?
미포 올라왔었어 방금.
확인했어? 항상 집중해야 해.
예. 쿠키 이거 먹을래? 아니면은 미드 찌르고 갈까?
야, 뭐야?
나 궁 없어. 아, 궁이란다.
나 여기 떴어, 여기 떴어.
저게 없어. 회복.
<laughs> 뭐야, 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깔끔.
아, 씨발, 궁 박을걸. 잡았죠?
적을 처치.
야, 이제 오면 다 또 죽일 수 있어.
이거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우리 좋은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뭐? 결국 졌는데 이렇게 하면?
어.
코르키 원딜 있어.
<laughs>
아니 이거는 근데 이거 우리 이길 수 있는 건데 럭스한테 맞아갖고 상황이 이상해졌어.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밀었어.
오케이.
나이스.
백스 또 간다.
빠졌다.
Q도 빠졌다.
내 화살보다 빠르겠다? 과연?
아, 아, 까비.
가까이 올 수 없을걸?
나이스. <laughs>
개꿀.
럭스 궁 뺐다.
예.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야 여기. 뭐야 잠깐만. 아 조졌다. 나이스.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와씨 조질 뻔했네.
그러면 이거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응?
야 미포가 계속 미안. 아 맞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블루, 블루.
한민족.
가능, 가능, 10 가능.
밀었다.
난 멀리
태.
쟤를 왜 탔지? 뭐야? 뭐야 저거? 어?
스카너 궁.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지름길.
잡았네.
야 땄다. 야 스카너 너무 던지는데?
이즈, 이즈.
나이스.
캐스 망태?
와, 뭐야.
미친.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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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게임 터졌네, 그냥.
뭐.
딱 중간.
나 혼자 먹을 수 있긴 하겠다. 누가 안 오면
<laughs> 써주는 게 낫겠지?
먹고 집 갔다 오게. 저 새끼 1절 2절 3절 했으니까 이제 뇌절 한번 해볼래?
오.
각 나오거든?
하나로 뭉쳐.
각 나오거든? 각 나오거든?
나이스.
이거지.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이거지.
야, 나 뇌절 간다.
스카너, 스카너.
안 뇌절, 안 뇌절. 야, 잠깐만.
내 정화.
쌈내절, 쌈내절.
나이스. 야, 우리 좋은데?
너무 털었는데?
왜 진 거야? 아까? 아, 이랬었구나.
<laughs>
600골드.
계속 나아가야 해.
진짜 좋은데?
아니 아까 나 코르키 할 때 정글 누구였지? 아무도 기억 안 나나?
관역에 맞춰주지.
아,
건우, 건우.
카직스는 좀 망해가지고. 아니 이번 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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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해. 코르키 하기가 황태가 너무
근데 우리 조합 컨셉 좀 잘 잡은 것 같아, 진짜로.
정글이 털어가지고.
정글도 졸라 잘했고.
사실 정글 턴 게 아니라 잭스가 너무 다 당해줬어.
잘하고 있어.
아트가 잘 큰 것도 있어. 좀. 나 미드 간다 계속.
아트 계속 해도 되겠는데?
살면.
스카너 여기.
지금이야, 빨리.
아빠끼리? 아,
애들 위쪽에서 올 수 있다.
이제 맞췄어.
끝났어.
승리는 언제나 나의.
야, 너무 트롤이다 진짜. 야, 진짜 뇌절 오지게 하네. <laughs> 뇌절 개 오지게 하네 진짜. 와!
항상 집중해야 해.
나이스. 야!
야, 사는데.
그거 맞았으면 죽었을 것 같았어. 어? 이것이 뇌절?
다음엔 진짜 표적으로 해보자고. 약하다고 오해.
나 피업 좀, 나 피업 좀, 피업 좀, 피업 좀. 씨.
뭐 왜 안 나갔어, 나 E. 왜 안 나갔어?
키보드가 안 좋아서 그래.
어이없네. 진짜.
<laughs> 나 이거 개웃기네.
니거 아니냐?
<laughs>
뭐라고?
어, 뭐야. 미포가 킬 먹었어? 야, 전령 있는데 전령 있는 데까지만 가보고 이 새끼를 다 잡고.
내 활보다 빨리.
아니 나 방금 개웃겼는데 나 Gatling gun 키고 스카너가 나 궁으로 끌고 가면서 스카너 Gatling 때문에 반피 넘게 달았어.
<laughs>
<laughs>
반피 넘게 달았다고? <laughs>
어, 나 Gatling 개뜨지.
아, 그거 안 끊겨?
어, 안 끊겨.
배틀링은?
Gatling 들고 나가던데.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어야, 저거.
오,
살려줘!
뭐 <laughs>
프렐요드를 위하여.
애들 이쪽으로 다 간다.
이거 바로 먹나?
코르키 이거 쓰긴 했어?
뭐? 그거 그냥 위험용이지.
우린 한 민족이야.
아니
한 번도 안 쓴 거 같은데?
야, 이거 그냥 왜 안 쓰냐?
아니 그거 먹으면은 애들 쫄아서 도망가잖아. 위험용이라고.
<laughs>
아.
쫄아서 도망가면 못 잡으니까 안 쓰는 거야?
야, 불룡이다. 이번 거 먹자. 우리 먹으면 투불룡이다.
아니지.
미포 top이다.
니네가 위급할 때 먹는 거지. 바론이나 먹어 그냥. 솔바론.
<laughs> 솔바로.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건방 져줬어 얘가.
어?
어?
되겠는데?
<laughs> 진짜 되겠는데? 어떻게 사냐? 역시.
야, 근데 거기서 보여주는 거야 왜?
아,
어, 위험했다. 애쉬가 먹었네.
시간 먹.
여기까지 왔다.
애쉬가 어떻게 먹었어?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애쉬가 먹었다고? 아, 화염 드래곤이 내가 먹었어. 개 이상한 소리.
<laughs>
야,
어, 뭐야, 나도 잘못 봤어.
여기 한 새끼 맞았어. 어, 죽었어.
여기 누구 있는데?
하나로 뭉쳐.
말도 안 되게 잘하는데 이거 정말?
와, 진짜 게임 너무 편하다 진짜로. 오랜만에 이렇게 쾌적한 거 하지 않냐?
너무 쾌적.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laughs>
아무도 안 도와주는 거 보소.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캐보다 본캐 MMR이 더 낮은 게 아닐까 사실.
아니, 그렇게 끌고 갔는데 어떻게 도와줘?
<laughs>
뭐야 이거? 아, 스킬 안 보여.
뺄게, 뺄게.
이 새끼 궁 없어. 이거 호구야 호구 저거. 어. 집 갔다 올게. 억제기 깠으니까. 어, 그냥 아니다.
스카너.
아니야.
<laughs> 피가 너무.
가행 갈 필요가 없어.
가인을 갈 필요가 없어.
그래, 잘하고 있어.
아니 근데 왜 소렌을 안 치는 거야?
우리 상대편도 그런 생각 하지 않았을까?
예전에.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아니야, 이 정도는 아니었어 근데 진짜.
우린 이 정도면 써내 치는데.
<laughs> 아니 씨.
인피 뽑아온다.
페이크를 친다고?
지금이야, 빨리.
좀 먹고 와.
이번 궁 뺐다. 뭐하냐 쟤.
간다. 폭탄 꾸러미 간다.
저 죽었다 저거.
어, 이거.
와, 빵태 졸라.
승리는 언제나
이 새끼! 건방져!
항상 집중해.
건방져! 아!
아, 까비.
까비.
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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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인데?
끝났네.
깔끔하네.
야, 코르키 너무 좋아.
코르키 개쌤.
그렇게 잘하네?
어, 잘하는데.
아, 의외로.
코르키
나이스.
10강력. 아, 근데 정글이 좀 밀리면 진짜 돕기가 힘들어가지고.